안녕하세요. 조한나입니다. 어버이 주일을 맞아 이렇게 감사 인사를 할 수 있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. 항상 관심과 사랑으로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희 교회의 신앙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주셔서 저희가 지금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그 마음과 신앙을 본받아 다음 세대들에게 흘려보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목사님, 목사님, 사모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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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사님들, 집사님들, 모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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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를 사랑해주셔서 사랑해주세요.
싸워, 싸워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 나
나도. 이야, 이야. 야. 누나 따라서 또. 야.
네, 아주 깜찍한 영상이네요. <laughs> 네, 오늘 우리 어버이 세대를 위해서 이렇게 우리 다음 세대가 특송을 준비했습니다.
오?
특송 같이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.
이야. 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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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